영상 편집에 있어서 뒷 배경을 없애주는 크로마키 기법은 아주 자주 쓰이는 유용한 기능인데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크로마키 배경 촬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마키 촬영을 위해서는 당연히 크로마키 배경천이 필요한데요. 원터치 크로마키 스크린이나 또 전용 크로마키 스크린 천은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대체용품으로 크로마키 촬영을 하는 방법을 찾아봤는데요. 문방구에 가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펠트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녹색으로 된 합성 천인데요. 아주 빛 흡수율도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90cm 폭에 1m에 3,000원씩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4m를 샀습니다. 4m를 샀고, 또 이것을 이제 지지대를 만들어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우드락 보드를 폼보드라 그러죠. 우드락 보드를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옷걸이 대용으로 많이 쓰는 행거 있죠. 간단하게 붙이는 행거 3개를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15,000원을 들여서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크로마키 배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크로마키 배경으로 쓸 펠트지를 2m로 자릅니다. 그래서 2m를 상하로 해서 붙여서 2m 폭의 상하 한 3m 이상이 되는 길이로 만들어서 사용할 생각입니다. 우드락을 5cm 정도 길이로 길게 잘라서 2m 정도의 지지대를 만들어 주고요. 거기에 이제 펠트지를 붙이는데, 이 펠트지를 붙일 때는 글루건으로 붙여야 됩니다. 본드로 붙이면은 우드락이 녹기 때문에 글루건으로 붙이고요. 펠트지와 펠트지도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펠트지를 지지대로 만든 우드락 지지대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천장에 붙인 행거의 폭에 맞춰서 구멍을 뚫어주고, 거기에 끈으로 고리를 3개 만들어 주고요. 이것을 이제 걸어서 배경화면, 크로마키 배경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한번 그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